자, 안녕하세요, 수시입니다. 이번에 해볼 거는 아, 일반적인 멀티플레이가 아니에요. 유저가 만든 맵, 배틀필드의 서든어택의 웨어하우스 맵을 이식했다. 도바키님이 만든 웨어하우스 맵을 한번 플레이 해볼 겁니다. 자, 간단해요. 게임 플레이 검색에서 십육 인 코드, 삼십이 인 코드 두 개 있는데 코드를 입력한 다음에 이거를 검색하면은 만들어진 커스텀이 검색이 되는 거죠. 이 커스텀을 이제 호스트 하면은 이 커스텀에 기반한 나만의 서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번 호스트를 해볼게요. 리스폰을 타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laughs> 웨어하우스가 보입니다. 조금 다르긴 하죠. 이런 규모면은 그 옛날 에프피에스에서는 대규모라 부르는 그거였어. <laughs> 이 좁은 웨어하우스가 가득 찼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뭔가 좀 채워진 맛이 있지. 인정? 이 정도는 채워놔야지. 아이고 좀 꽉 차있네 느낌이라고.
표시 위치로 엄호 이동. 표시 지점에서 집결한다.
원래가 팔 대 팔이라고요? 아, 팔 대 팔로 만들어갈 수 있나? 아니 삼십이 삼십이 나오고 싶은데 그건 아마 이 맵이 소화를 아예 못할 것 같아요. 어우야. <laughs> 못할 것 같아. 수류탄 투척 불편하다고요? 아, Fire in the Hole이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알파 빌드잖아요. 알파 빌드. 알파 빌드이기 때문에 우리 그냥 따스한 눈으로 봐도 됩니다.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거니까요.
집결 지점 표시 이동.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거니까. 캐릭 이속 같은 게 빠르다 보니까 <laughs> 맵이 너무 작은데 이거? 그게 좋은 거예요 또. 뭐 누크타운이나 적화장도 만든다고 하는데 와우. <laughs> 그런 맵들까지 만들어지면은 이제 그 맵 사이드로 하면은 정말 뇌가 녹아버리겠죠. 계속. 원래 서든 웨어는 그랬잖아. 스폰 타고 들어가고 스폰 타고 들어가고. 와, 저 미끼 진짜 거슬리네. <laughs> 아, 왜 미끼 진짜 같냐? 이게 명암이 빠져버리니까 더 미끼가 진짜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표시 위치로 이동.
일반 맵에서는 그럴싸하지 않았었는데 이게 명암이 빠져버리니까, 명암이 빠지니까 이상해. 명암이 빠지니까.
수류탄 투척한다.
유탄 최고. 유탄. 그리고 역으로 개구멍. 이거 왜 깔린 거야 이거는? 어? 나쁜 생각.
지나가세요. 오. 다음 분 지나가세요. 아! 걸렸다. 아! <laughs> 걸렸어 바로. 씨. 제가 근본 없게 에스엠지 써가지고 에스엠지 말고 엠포를 써야지.
표시 지점에
통
표시
잡고 못 나온다. 못 나온다.
집결 지점 표시 이동.
연막 매너요. 연막 매너.
표시 위치로 엄호 이동.
연막 누구야 저거?
집결 지점 표시 이동.
서드는 연막과 성과 비매너인 거 모르나? 어이? 비매한다고요? 이 서버 그런 서버였어요? 방장 뭐해 방장? 어? 방장 뭐해? 와. 와우, 너무 많은데? 이것이 바로 신문명. 알피지를 아시나요? 알피지! <laughs> 왜 서든에 알피지가 있냐고요? 캐시템입니다. 여러분들 현질하셈. 알피지 나옴. 알피지! 아! <laughs> 아이, 쓰나 한 방에 안 나오잖아. 그럼 알피지 쓰는 거지. 터지고. Pay to win이라고요? 아이, 그 과금 하셨어야지. 과금 하셨어야지. 이거 어떻어 지금? 오면은 아, <laughs> 될 리가 있나 이게. 될 리가 있나? 오야. 어, 그래 여기도 은근 버티기 좋은 자리였어. 잡아주고. 역시 엠포가 좋네요. 아우야. 역시 엠포가 좋네요. 아까 전에 엠포를 안 써서 진 거였어. 이런 씨. 무슨 용병을 구해. <laughs> 유머 케이디 이 이상, 이상 구한다고요? 아, 케이디 이는 너무 좀 까다로운 거 아닙니까? 그냥 아무나 데려가. 아이고, 이제 아, 어르신분들이 척추가 뻘쩍 서가지고 지금 봐요. 채팅도 그 시절로 돌아가 버렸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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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사다리 캐시템이라고요? 어, 어떻게 알았지? 수구리. 어서 와요. <laughs> 개맛있네. 자, 다음 분. 자, 다음 분. 안 오면 내가 간다. 사다리 개꿀임.
여러분도 가차하세요. 보급상자에서 사다리 일주일치 나옵니다. 랜덤 박스 캐시 뽑기 해가지고 유탄 발사기도 얻고 사다리도 얻고 그럼 되는 거야. 어허, 아우 이런 씨. 그냥 캐시템도 아닙니다. 이거 기간 한정 캐시템이에요. 뽑기로 뽑을 수 있는 일주일 그 사다리 이용 그런 겁니다.
표시 지점에서 집결한다.
유탄도 캐시템 맞지? 유탄 역시 캐시템이 좋아. 아우 역시 캐시템이 좋아.
저 위치로 이동.
님들도 유탄 뽑으세요. 킬드로. 캐시템 금지방이라고요? 여기 내가 방장. 여기
집결 지점 표시 이동.
내가 방장이야.
표시 위치로 집결.
피했다가 사다리. 와,
이동해.
사다리. 자, 비매너 대기샷. 비매너 대기샷. 역시 비매가 좋아. 기어서 기어서 비매너 대기샷. 아, <laughs> 유탄 발사기. 나도 한번 스나를? 자, 스나 들고 이제 어 맞추면 가는 거야. 근데 문제점이 여기는 헤드샷을 쏴야 되기 때문에. 오야. 아이 저 미끼 진짜 씨. 미끼가 명함에 빠지니까 진짜 사람 같아.
집결 지점으로 이동.
스나 쓰지 마세요. 스나가 한 방에 안 나오더니 개똥총이야. 머리살 한 방이라고요?
집결 지점으로 이동.
부숴봐야지. 개구멍 가서. 근데 개구멍 스나 못하겠더라. 너무 견제가 심해가지고 어, 너, 너무 심해가지고 뭐 할 수가 없어. 매너 좀. 아, 연막 매너! 아우, 연막 매너 진짜. <laughs> 우지는 쓰레기라고요? 그런 총이 있었어요? 없는 겁니다. 아, 역시 패집이 좋아.
집결 지점으로 이동. 위험 지역 발견.
아, 역시 스나가 그렇죠. Fire in the hole 뭔데? 아! <laughs> 원래 서드는 펌프 shot 안 좋은데, 아, 여기 펌프 shotgun 좋다고 합니다. 잠수함 버프를 먹었다고 하거든요.
수류탄 투척.
채우고. 근데 원래 서드는 잠깐 안 좋은데 여긴 달라.
저 위치로 이동.
어... 맞추면 죽는 거야. 맞추면 가는 거야. 오, 경로 개척 좋아 이런 거. 직기야? 이거다. <laughs> 야, 누가 이런 길을 만들었어? 가족도 막으라고요? 아이, 그 fan-made 그거지. 얼마나 맵이 다채로워져. 가자! 올라가서 톡! 와! 아, 아이고, 야, 맞네. 씨. 얼마나 재밌어. 진짜 리얼하게 간다고요? 그치만 너무 리얼하게 가면 재미없단 말이야. 칼 들고 뛰어야 된다고? 답답하단 말이야. 유탄 발사기 사기라고요? 그거 맞단 말이야. 아, 일단 개좋. 님들도 쓰셈. 킬 들어옴 이거. 공 쓰고 또 박아서 올라가서 미끼 비겁하다. 이씨. 와, 소이탄까지 다 부수네. 마무리! 이번 판은 저희가 이겼습니다. 말 그대로 fan-made. 유저가 포탈로 이식한 웨어하우스. 그러니까 재미를 보세요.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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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쯤 해볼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